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영양제를 이렇게 물에 풀어가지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걸로 무엇을 할 것이냐. 여기다 물을 좀 더 넣어야 되겠죠? 어, 양파 모종에다가 주려고 해요. 어, 그동안 그 모종에서 성장한 지, 어, 근 한 달이 돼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영양제 한 번을 못 줬어요. 상토 상태 그대로 음, 그냥 그렇게 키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영양을 준 물에다가, 어, 오늘은 물을 줄까 합니다. 음, 그리고, 어, 지금 한 포트에 두세 개씩 있어요. 보니까. 원래 하나씩만 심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본, 생각해 볼 때는. 그래서 그 며칠 안 남았거든요. 지금 이십 며칠 남았는데 더 쑥쑥 키워야 돼요. 너무 아직 어려요. 그래서 음, 요거를, 어, 주기 전에, 어, 주고 나서 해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하나를 뽑아서 다른 포트에 한번 박아볼까 합니다. 너무 어려가지고 죽을 확률이 높은데, 어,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하나라도, 어, 제대로 키워서 이식을 해야 추위에 견딜 거라는 생각이 들, 듭니다. 그래서 우선 이 영양 공급을 하고요. 그리고 땅이 촉촉할 때 하나씩 뽑아가지고, 어, 이식을 한번 애기, 애기 모종을 이식을 해볼까 합니다. 자, 우선 이걸로 영양 공급을 하고, 뿌리가 뭐 다치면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아, 지금 상추가 이렇게 웃자라서, 어, 뿌리가 지금 깊이 박고 있지를 못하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대로 키운다기보다는, 음, 이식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화분에다가. 근데 조그마한 화분들이 몇 개 없어가지고, 어, 좀 그렇긴 한데 상토도 더 필요하고요. 음, 상토가 밭에 있거든요. 음, 그래도 참 많이 컸죠.
음, 늦게라도 이쪽에 올라오는 상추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양파, 적색 양파 보니까 이게 지금 두 개, 얘는 한 개인데 여기 하나가 지금 이렇게 부러져 있거든요. 요 두 개, 한 개, 대체로 두 개예요. 대체로 다 두 개, 여기 쫙 두 개. 어, 이렇게 돼서 성장이 좀 더뎌요. 음, 지금 이십 며칠 남았는데, 음, 그래서 제가 영양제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기서부터 쭉 샤워기로 하지 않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영양제가 좀 많이 넣었어요. 저는 그 밭에다가 배추 무 비대지라고 소금물을 좀 주고 왔거든요. 이제 소금도 그 배추 절이고 나서 그 버리지 않고 그 물을 어, 통에 담아고, 담아가서 준 겁니다. 그러니까 소금이 그냥 배추하고 배추하고 같이 절인 거죠. 절여진 소금물인 거죠. 어, 그거를 그러니까 숙성이 된 소금이라고 해야 되죠. 근데 조리개로 가득 담고 어, 종이컵 하나 정도 준 것 같아요. 소금물을. 너무 많이 줬잖아요. 그러면 알면서도 그렇게 주고 싶더라고요. 그냥 어, 사십 리터? 사십 밀리리터? 어, 그 정도 주면 된다고 들은 것 같긴 한데 그거 갖고 되겠나 싶어서 그냥 확 그냥 부었어요. 그리고 전 주고 왔는데 어떻게 됐을지 궁금은 합니다. 좀 요렇게 놔둬서 이제 뿌리가 촉촉해지면 하나를 뽑아서 이 포트로 옮겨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두세 개 크기에는 제가 정말 두 개만 넣는다고 넣었는데 여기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갔어요. 음. 그런데 거의 발화를 해서 다 두 개씩이 됐기 때문에 음, 빈자리가 난다 해도 하나씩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음엔 하나씩 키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두 번 작업을 안 해도 되니까요. 음. 예. 네. 아, 상추 모종이 지금, 어, 포트를 옮겨줘야 할 상황입니다. 어, 물 공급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음. 자, 보면, 음, 여기에 지금 두 개의 모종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래서 하나를 이렇게 뽑아줄 겁니다. 음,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쏙 뽑을 거예요. 이렇게 뽑혔습니다. 보이세요? 요거를 한번 버리기 아까워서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어떻게? 여기다요. 여기다가 한번 꾹 눌러서 마치 밭에 이식하는 것처럼 뿌리를 깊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laughs> 재밌네요. 마치 밭에 이식하는 것처럼 그런 기분이 느껴져요. 지금 보드랍게 물을 준 상태고요.
어, 이렇게 두 개씩 달린 것들에서 하나를 뽑기 편하라고 아까 물을 준 거고요. 이렇게 또 뽑혔습니다. 요거를 또 여기다가 깊게 이렇게 박아 넣습니다. <laughs> 재밌네요. 다음엔 꼭 하나씩 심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기존에, 어, 좀 설렁하게 올라온 것들 좀 깊이 이렇게 묻어주는 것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 뿌리가 드러나는 것도 있어요. 얕게 심은 것들은 그런 거 위주로 뽑아주는 게 좋겠죠. 어, 이렇게 한 포트에 한 구멍에 이렇게 세 개가 나도 모르게 두 개만 넣는다고 그렇게 엄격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두 개가 들어갔어요. 할 수 없이 두 개 키워야 하는 것들은 두 개도 한번 키워봐야 되겠죠. 하지만 뽑을 수 있으면 뽑아서 한번 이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뿌리가 발달이 잘 된 거는 이렇게 발달이 아주 잘 돼 있어요. 이런 것들 옮겨 심어줘야 되겠죠. 그냥 잘라서 버리기 아까워서 이렇게 옮겨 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살면 다행이고요. 이제 못 살면 할 수 없는 거고요. 버리는 것보다는 낫다 싶어서 한번 해봅니다.
아이고, 이거 쑥 빠지네. 어떤 건 쑥 빠지고 어떤 건, 어, 그렇지 않아요. 서로 뿌리가 엉켜있는 건지 끊어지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쑥 빠져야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쑥 빠져서 뿌리가 잘 발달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아주 좋습니다. 물이 촉촉한 쪽이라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물을 주고 바로 뽑아야 했었나? 네, 가운데에 두 개씩 자라고 있던 양파모를, 어, 모두 뽑아서, 어, 하나씩 남겨두고 다 옆으로 이렇게 이식을 한 상태입니다. 여기 상추도, 어, 빈 공간에 이렇게 모두, 어, 이식을 해준 상태입니다. 음. 그래도 이렇게, 어, 한두 개씩은 또 빠진, 어, 게 보이네요. 음, 이제부터 관건은 이십 일, 이십오 일 안쪽으로 얼마나 튼실한 모로 키워내느냐가 문제입니다. 그래야 추위에 견딜 수 있을 테니까요. 어, 지금, 음, 옆으로 쓰러지는 작물들은 흙을 더 보태서, 어, 좀 튼시, 튼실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영양 공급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양배추 모종은 지금 굉장히 상태가 좋거든요. 음, 이렇게만 튼실하게 자라준다면, 어, 적응할 수 있을 텐데, 아, 지금 당장 이 상추부터가 뿌리를 더 깊이 묻어줘야 돼서, 어, 포트 이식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음, 큰 포트를 하나 더 사던가 화분을 사던가 어떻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 스티로폴에 키워내던가. 그런데 지금 상토가 많이 부족해요. 음, 그래도 알아봐야죠. 화분에라도 어떻게 해줘야지 이 상태로 이렇게 놔뒀다가는, 어, 그냥 콩나물처럼 클 것 같아요. 음, 샐러리 용도, 어, 부드러운 샐러리 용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급한 게 상추 쪽입니다.
음, 여기에 음, 씨를 좀 얕게 심었더니 어, 깊이 뿌리를 내리지 못했어요. 음, 그래서 흙을 더 위에 보태서 올려줄 생각입니다. 음, 네, 지금 상추와 양파 모 그리고 양배추 모의 상태였습니다.